자, 1520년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이때 나온 단 하나의 문서가 그야말로 종교개혁의 도화선이 됩니다. 바로 마르틴 루터의 독일 민족의 귀족에게 고함인데요. 오늘은 이 글이 도대체 어떻게 교회의 견고한 담을 허물고 나아가 세상을 바꿔버렸는지 그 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한마디는 사실상 선전포고나 다름없었어요. 여러분, 그때 상식은 뭐였냐면 교회 문제는 당연히 교회 안에서 교황이나 주교 같은 성직자들이 해결해야 한다는 거였죠. 근데 루터는 그 틀을 완전히 깨버린 겁니다. 교황이 아니라 독일의 왕과 제후들, 그러니까 세속 권력의 손에 직접 개혁의 칼을 쥐어주려고 한 거죠. 정말 엄청난 발상의 전환이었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여정입니다. 먼저 루터는 대체 왜 침묵을 깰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그가 무너뜨리려고 했던 교회의 세 개의 담이라는 건 과연 무엇이었는지 살펴볼 겁니다. 이어서 그 담을 무너뜨린 루터의 기가 막힌 논리를 보고 이게 어떻게 구체적인 개혁안으로 이어져서 결국 역사를 바꿨는지 그 흐름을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루터는 스스로를 왕 앞에서 바른 말을 해야 하는 궁정의 어릿광대 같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높으신 분들 듣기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이 아니라 모두가 외면하는 불편한 진실을 꼭 이야기해야만 하는 운명이라는 거죠. 당시 기독교 세계 전체를 짓누르고 있던 그 궁핍과 환란을 더는 보고만 있을 수 없어서 지상 최대의 권력이었던 교황에게 정면으로 맞서기로 한 겁니다.
루터가 보기에 당시 로마 교황청은 뭐랄까 난공불락의 요새 같았어요. 어떤 비판이나 개혁의 목소리도 절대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곳이었죠. 그는 로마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주 교묘하고 강력한 세 개의 담을 쌓아 올렸다고 정확히 지적합니다.
이 세 개의 담이 정말 기가 막힌 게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완벽하게 지켜주는 순환 논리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세속 권력이 교회가 잘못했다고 지적하면 첫 번째 담을 딱 꺼내죠. 어디 감히 영적 권력이 세속 권력보다 위인데. 그럼 사람들이 성경을 들고 와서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지 않냐고 따지면 두 번째 담이 나옵니다. 성경 해석은 교황님만 할 수 있어. 당신 해석은 틀렸어. 그럼 마지막으로 좋다. 다 같이 모여서 공회에서 토론해보자 하면 세 번째 담으로 딱 막아버리는 거죠. 공회의 소집은 교황님 고유 권한이야. 이러니 뭐 빠져나갈 구멍이 전혀 없는 완벽한 방어체제였던 겁니다.
아니, 그러면 이렇게 철벽 같은 담을 대체 어떻게 무너뜨릴 수 있었을까요? 루터는 군대를 동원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단 하나의, 하지만 그 어떤 군대보다 강력한 신학적 아이디어, 거대한 망치 같은 개념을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이게 루터의 핵심 무기, 만인 제사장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례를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그 사람이 교황이든 왕이든 구두 만드는 사람이든 농부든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 앞에선 제사장이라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당시로서는 폭탄 선언이었어요.
성직자와 평신도 사이에 존재했던 거대하고 신성한 벽을 그냥 단숨에 허물어버리는 엄청나게 혁명적인 주장이었죠. 바로 이겁니다. 이 그림이 루터가 공격했던 그 잘못된 구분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죠. 소위 영적 계급과 세속 계급으로 사람들을 나눠놓은 것 자체가 교묘한 날조라는 거예요. 루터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고 구두 만드는 장인이나 밭 가는 농부도 주교나 사제만큼이나 거룩한 영적 계급의 일원이라고 선언한 겁니다. 자, 이 논리가 어떻게 저 세 개의 담을 무너뜨리는지 보세요. 우선 왕이나 제후도 똑같은 제사장이라면 교황이나 주교가 나쁜 짓을 했을 때 그 악을 처벌할 의무와 권리가 당연히 있겠죠? 이걸로 첫 번째 담이 그냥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모든 신자가 제사장이면 누구나 성경을 읽고 해석할 권리가 생기죠. 두 번째 담도 무력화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의 중대사를 결정하기 위해 교황만 기다릴 게 아니라 필요하다면 신자들이 직접 모여서 공의회를 열 수도 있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죠. 세 번째 담까지 완전히 박살나는 겁니다. 루터는 이렇게 이론적인 기반을 다진 후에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독일의 귀족들에게 자, 이제 우리가 구체적으로 뭘 해야 하는지 알려주겠다면서 아주 구체적인 행동 계획, 즉 개혁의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사람들의 분노에 기름을 부은 건 역시 돈 문제였습니다. 루터는 독일이 자국의 황제에게 내는 세금보다 훨씬 더 많은 돈, 연간 무려 30만 굴덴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로마로 흘러들어가고 있다고 폭로했어요. 이 엄청난 경제적 착취 때문에 독일이 점점 가난해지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독일인들의 민족 감정을 자극한 거죠.
그리고 루터는 로마가 어떻게 독일의 돈을 그렇게 체계적으로 빼가는지 그 교묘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다 고발했습니다. 예를 들면 임명세라는 건 주교로 임명되면 첫 해 수입 전체를 로마에 바쳐야 하는 세금이었고요. 위탁이라는 건 이름만 추기경 앞으로 해놓고 실제로는 일도 안 하면서 부유한 수도원의 막대한 수입을 로마로 빼돌리는 방식이었죠. 이런 제도들이 독일의 경제를 갉아먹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루터의 제안들은 조금 고쳐보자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이건 독일에 대한 교황의 재정적 그리고 정치적 지배력 자체를 끊어내려는 정면 공격이었습니다. 임명세 같은 거 다 없애고 교황에게 맹세도 하지 말고 세속 문제는 우리 법정에서 처리하자는 거였죠.
여러분도 이제 느끼시겠지만 이 호소문은 그냥 불만 사항을 적은 편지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말 그대로 활활 타오를 준비가 된 화약고에 던져진 성냥불이었어요. 그리고 그 파장은 수백 년 동안 유럽 전역에 거대한 여진을 남겼습니다.
이 문서가 남긴 파장은 정말 즉각적이고 엄청났습니다. 글이 발표되고 불과 몇 년 만에 독일은 농민전쟁 같은 거대한 사회적 격변을 겪게 되고요. 결국 1555년에는 제후들이 교황의 간섭 없이 자기 영토의 종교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사실상 교황권으로부터 정치적 독립을 이뤄낸 거죠.
결국 이 글이 가진 가장 큰 힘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 문서가 아니라 정치 선언문이었어요. 루터는 독일의 제후들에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라는 그 무엇보다 강력한 명분을 손에 쥐어준 겁니다. 로마로부터 정치적, 경제적으로 독립할 수 있는 열쇠를 선물한 셈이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질문 하나를 남깁니다. 도대체 어떻게 한 사람의 글, 이 종이 한 장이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거대한 권력의 근간을 흔들고 결국 세상을 바꿀 수 있었을까요? 한 사람의 목소리가 가진 힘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대목입니다.